소혜 언니 다 소혜 언니 여기에 타. 네, 잠깐. 아, 빠삐꼬가 세, 두 살. 다 아기야 그래서.
너무 어려운데?
그러니까 얘가 한 살이라고 한 살. 너 아니야. 하지만 너 애들 잠잘 때는 네가 필요해.
여기가 어디예요?
뭐해? 제주항공.
어?
필리핀 여행 가고요. 제주항공이에요. 지금은 인천공항.
맞아.
여기서 고기나 이런 애들 수영해. <laughs> 오늘 주인공은 조예야.
그래, 네가 주인공.
제가 물 떠드리겠습니다. 나도 카메라 나도 카메라 치우라. 나도 카메라 줘. 아, 조이 언니 안녕. 얘들아, 난 진짜 가지고. 하이 하이.
짜잔.
소니 놔줘.
엄마.
안 돼.
언니가 찍어줄게.
내가 찍어줄 거야.
짠. 이거 동영상이야, 소은아. 동영상이 다 나와.
안녕하세요.
했대, 했대.
이쪽 가운데다 숨겼어요.
어디에 숨길까요? 한소원 마술사, 한소원 마술사 어디다 숨길까?
아빠 찾아봐. 됐어? 찾아봐.
여기. 아, 아니다. 여기? 아, 맞았다.
응.
먹방.
화장실 하지 말고 이걸로 물티슈 만들어. 너 나와. 가.
계속 걸어. 계속. 우리 저쪽 맞죠? 아빠.
아빠 주세요, 아빠. 신발 벗고, 신발 벗고.
이렇게 하면 제일 큰
비행기가 보이지?
비행기 두 개나 보여. 아빠, 근데 우리 여기 있어? 손을 빠르면 다른 색이 돼. 빠르면?
빨면.
야, 안 빠르면.
갑시다. 맛있어?
최고의 맛이에요.
춥다, 여기는.
시원해.
벌써 게임하고 있는 한소희, 한소, 한소.